안녕하세요, 쿠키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뭐냐 고나르 스킨을 끼고 왔습니다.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인사를 못 해드리냐면 제가 지금 이거예요. 원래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몰라요. <laughs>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제가 이걸 누르라고 했는데 안 눌러지더라고요. 어쨌든 여기는 아파트니까 좀 살펴보도록 하죠. 아우, 렉 갑자기 렉이 걸리네. 근데 이쪽 들어가는 데가 어디야? 아하, 설마 이걸 타고 들어가야 되나? 아니야, 못 타고 들어가는데 이거? 곡괭이를 부숴야겠구만. 마침 여기 곡괭이가 하나씩 있었어요. 아, 이거 곡괭이 맞구나. 진짜 부시고 들어가야 되나? 원래 문이 있어야 되는데. 어쩔 수 없죠. 그럼 다른 데 가죠 뭐. 네. 아, 이걸 여기다가 다시 설치해주고, 그 다음에 뭘 어떻게 해야 돼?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? 아, 여기, 아, 여기, 여기 들어가는 데가 있었구나. 그래서 이런 걸 다 챙겨주셨군. 왠지 느낌이 딱 왔더라. 아, 근데 여긴 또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데. 그리고 제가 오늘은 이걸, 근데 이런 도구들은 제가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집을 꾸며보도록 할 거예요. 이거 여기에서는 더 좋은 게 여기에서 치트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딱 사용하면은 서바이벌을 이렇게 딱 크리에이티브로 바꿀 수가 있어요. 제가 크리에이티브로 바뀌었어요. 아, 내가 어디다가 설치한 거야? 이거 한 다음에 여기 딱 설치를 해주면 되고요. 여기 저는 얘도 얘는 근데 화장실이 좀 좁으면 그런데 여기는 안방으로 쓰고요.
저는 여기 말고 다른 집을 쓰도록 하죠. 이 집 말고 다른 집은 음, 뭐 다를 것도 없겠구나. 그럼 전 다른 아파트에 살게요. 이 집은 제 마음에 별로 들진 않는군요. 일단은 이제 나갈게요. 아휴. 어, 잠깐만, 저기 설마 방방인가? 아, 설마. 한번 가볼까? 운동장인가 봐. 음, 네, 그런 게 없고 위로 갈 수 있구나. 오, 뭔가 좀 신기하네. 신기루? <laughs> 아니, 아니, 뭔 소리야. 쭉! 여기는 뭔가 폭발되었던 장소 같구만. 근데 이런 대도시를 만들다니 참 훌륭한 분이시네. 아, 이건 대도시 정도는 아니야. 근데 여기는 뭐지? 어, 잠깐만, 이건 뭐야? 제가 여태까지 그, 그 좀비고 영상만 찍었잖아요. 그리고 마크는, 마인크래프트는 하나밖에 찍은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찍게 되었습니다. 오랜만에 하나 찍어보면 어떨까 했는데, 어, 여긴 어디지? 여긴 미, 여기는 그 작품, 그 미술관인가? 미술관 같이 생기지 않았어. 근데 난 어디에 살지? 근데 왜 집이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지? 음, 일단 여기로 또 가야겠네. 그나마 여기 또 꽤 낫던데 난. 잠깐만요. 이거 진동으로 해줄게요. 이제 이거는 유리창인 것 같아요. 이게 위에가 좀 그런데 저는 그럼 이 위에 하지 말고 아래, 그래도 위에다가 하죠. 어두우면은 어 이것까지 그냥 부시도록 하죠, 여러분. 일단 이것까지 부숴서, 오, 밝아. 오, 밝아. 아까랑 차원이 다르구만. 음, 근데 저긴 어딜까? 저긴 어딜까? 저 이거 찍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여기 하나 설치하고, 저기 하나 설치해야겠다.
여기 하나, 여기다 발견석을 놔주네요. 똑같다. 됐다. 어, 여기 물이 좀 많네. 음, 여기는 나가는 문인가 보지. 아, 엘리베이터구나. 우리 집이 여기였죠? 어, 밝은 거 보니까 우리 집 막았네. 그래, 다른 사람이 밟지 않은 거. 아, 근데 이 방은 어디로 쓰지? 일단 여기에는 어, 제가 쉬는 곳으로 만들도록 하죠. 일단 저는 여기 진짜 책낭으로 만들 거예요. 아, 여기 베란다인가 봐. 오, 되게 잘 만드셨네. 일단 각각 문을 다 설치해두죠. 이렇게 하나, 여기 하나, 어, 예쁘다. 이거 여기 이제 여기에도 여기에도 잠깐만. 음, 아, 여기 있다. 잠깐만. 오야. 여기에는 한 네 개 정도만 넣어주죠 뭐. 아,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놓아줘야겠네. 이렇게 있을 줄도 상상도 못했네. 그럼 여기에다가 의자를 제가 만들 줄 알아요. 저 소파도 만들 줄 아는데요. 제가 프리즈마린이랑 신호기가 여기 있어요. 어, 이거 여기로 옮겨야겠어. 어쨌든 이걸 어, 이걸로 주방을 만들게요. 화로랑 작업대랑 이거랑 아니요, 상자도 필요하고. 일단 주방은 좀 작은 게 좋겠죠? 음! 여기 마음에 드네.
언니, 언니, 언니!
나 사망했어.
동영상 찍고 있어.
아, 그랬어. 방금 건데 동생이 실수로 먹어서 한 말입니다, 여러분. 어쨌든 죄송하고요. 일단 이걸 옮기라. 여기다가 상자 하나 놓고 이렇게 해주고요. 어, 이거는 물량동이. 어디 갔어, 물량동이? 여기다가 이걸 딱 부어주시고, 그리고 석탄 아니면 석탄 블럭을 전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. 좀 그냥 석탄을 넣도록 하죠. 석탄을 넣고 이렇게 넣고 일단 이, 이 활도 필요 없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다 바꾸도록 하죠. 전 거의 다 필요 없는 게 거의 다 많던데 어쨌든 여기는 여기 안에다가 재료들을 넣을 거니까 뭐 황금닭은 이미 있으니까 뭐 꺼낼 필요는 없겠네요. 그리고 감자, 감자는 당근, 어... 그리고 이건 김치입니다, 여러분. 썩은 고기가 아니라 이건 김치입니다. 여러분 조심하세요. 조금 이 황금사과 보이죠, 여러분? 슉. 어, 이건 썩은 고기가 아니라 김치입니다, 여러분. 의심하지 마세요. 이름만 안 바꾼 겁니다. 좀비는 죽으면은 김치를 낳죠. 그래서 우리나라 전통 음식인 겁니다. 제가 마인크래프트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좀비고를 좋아하기 때문에 마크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근데 좀 심심할 때는 하는데 근데 전 이게 좀 별로예요. 블록을 쌓기만 하면 끝이니까. 좀 그런, 그런 게 진짜 싫은데. 좀 그런 게 진짜 싫어. 그냥 이렇게 어, 집 짓는 것도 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, 아, 좀 그래도 그런 걸 별로 합니다. 별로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물병이 이거였죠?
일단 이거 이 정도 넣고 이렇게 빨리 넣는 게 더 좋죠. 전 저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더 빨리 되도록 이렇게. 제 동생도 지금 마크를 하고 있습니다.
짜증, 짜증.
응? 내 동생이 지금 짜증난다고 말합니다. 왜 짜증나? 이거 주방만큼 이거 그만 끝내도록 하죠, 여러분.
음,
물은 두 개만 넣어도 물 많이 먹으면 달라. 킥. 그럼 여러분 안녕.